<laughs> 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아, 이곳 잠실나들목, 아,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아, 삼월 이십삼 일 수요일입니다. 아침 여섯 시 삼십이 분인데요. <laughs> 야, 날씨는 기온은 한 영상 육, 칠 도 될 것 같은데요. 낮 최고 기온은 영상 십 도로 예보되어 있습니다. 아, 구름이 끼어 있는 날씨입니다. 자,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면서 촬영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저를 비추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그 프랑스 와인과 어, 쌍벽을 이루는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 삼 년 전인 어, 이천십구 년 이월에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여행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어, 캘리포니아 북동쪽에 있는 나파밸리, 나파밸리 와이너리를 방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로버트 몬다비 와이너리도 방문하고 또 와인도 몇 병, 어, 선물로 구매를 하기도 했었었는데요. 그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어, 기존의 유럽의 정통 와인, 뭐 와인의 본고장이 프랑스인데요. 프랑스 보르도 와인을 이긴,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의 승리를 가져온, 어, 천구백칠십육 년 파리의 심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파리의 심판. <laughs> 그 파리의 심판은, 어, 뭐냐면 그리스 신화 파리스의 심판과 비슷합니다. <laughs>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파리스의 심판과 비슷한 게 천구백칠십육 년도 파리의 심판이라는 건데요. 그러면 먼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파리스의 심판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것은 이제 그리스 신화에 이런 게 있습니다. 아, 어떤 결혼식에 아, 초대를 받지 못한 불화의 여신이 있습니다. 불화의 여신. 어, 불화를 처리하는 어, 화목의 반대가 불화죠. 불화의 여신이 어떤 결혼식장에 초대를 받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질투심을 느낀 불화의 여신이 그 결혼식장에 왔는데 이제 발길을 돌리게 되는데요. 그때 그 결혼식장에다 황금 사과를 두고 갑니다. 그 황금 사과에는 어, 최, 여기에 초청받은 여신들 중에 최고의, 최고로 아름다운 여신에게 이 상, 황금 사과를 드립니다 라고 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 초대받았던 여신들이 서로 자기가 황금 사과의 주인이라고, 즉 가장 아름다운 여신이라고 이제 주장을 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신 중의 신, 즉 최고의 신인 주신이라고 하죠. 주신, main god, main god, 주신인 제우스 신이 그 결정을 아, 자기가 하지 못하고 아, 그 당시에 <laughs> 트로이의 왕자, 트로이의 왕자에게 결정권을 줍니다. 아, 그래서 이제 트로이의 왕자가 아, 세 명의 여인, 여신 중에 최고로 아름다운 여신을 이제 선택을 하는 게 바로 파리스의 심판인데요. 그 왜 파리스의 심판이냐? 그 당시에 결정권을 가진 트로이의 왕자의 이름이 파리스입니다. 파리스. 트로이의 왕자의 이름이 파리스라고 해서 이제 파리스가 심판한다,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을 심판한다 해서 파리스의 심판이라고 하는데요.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세 명의 여신이 누구냐? 아, 결혼의 여신인 헤라와 아, 지혜의 여신인 아테나. 아, 오르막길 정상입니다. 이번에는 아, 전방을 촬영하면서 가겠습니다. 지혜의 여신인 아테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는 다른 말로 비너스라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 세 명의 여신들, 서로 자기가 가장 아름답다라고 주장하는 세 명의 여신 중에 한 명의, 한 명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그 세 명의 여신은 뭐 누구냐면, 첫째가 결혼의 여신인 헤라, 그리고 지혜의 여신인 아테나, 그리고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 다른 말로 비너스입니다.
이 세 명의 여신 중에 이제 한 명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제 세 명의 여신이 서로 자기가 최고로 아름다운 여신이라고 파리스한테 주장을 합니다. 어, 또 이러한 제안을 펼칩니다. 아, 결혼의 여신인 헤라는 자기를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선정을 해주면 부귀 영화를 주겠다라고 파리스한테 제안을 하고, 또 지혜의 여신인 아테나는 어, 자기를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선택해주면 어, 전쟁의 승리와 명성, 영광을 가져다 주겠다라고 파리스한테 제안을 하고, 또 <laughs> 어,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 즉 비너스는 어, 자기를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선택을 해주면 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을 어, 파리스한테 선물하겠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는 마지막 어, 제안자인 <laughs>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즉 비너스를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의 여신인 아프로디테, 즉 비너스가 최고의 아름다운 여신으로 이제 되는데요. 그래서 그 아프로디테는 파리스한테 약속했던 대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라는 여인을 파리스한테 선물로 주는데, 그 여인이 누구냐? 바로 그 당시에 스파르타 왕의 왕비입니다. 스파르타 왕의 왕비를 아, 파리스에게 선물해 줍니다. 즉 유부녀죠. 유부녀를 <laughs> 어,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에게 선물로 주고, 어, 그래서 그 트로이 왕자 파리스와 어, 스파르타 왕의 왕비인 헬레나죠. 헬레나. 헬레나는 사랑에 빠져서 어, 그 당시 지금의 터키, 지금의 터키인데요. 그 당시에는 트로이죠. 트로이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즉 스파르타 왕의 왕비인 헬레나와 어, 트로이의 왕자 파리스는 사랑에 빠져서 지금의 터키 땅 트로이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게 바로 그 유명한 <laughs> 트로이의 전쟁, 트로이의 전쟁의 아, 계기가 됩니다. 아, 트로이 전쟁에 관하여 사학자들은, 역사학자들은 정확한 전쟁 시기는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기원전 비씨, 기원전 천이백오십 년에서 기원전 천백칠십 년 사이에 일어난 걸로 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마어마한 역사가 흘렀죠. 지금부터 한 삼천이백여 년 전에 발생한 전쟁이 트로이의 전쟁인데요. 그 트로이의 전쟁의 계기가 바로 파리스 심판과 관련이 됩니다. 자신의 부인을 빼앗긴 스파르타 왕이 군대를 이끌고 트로이를 공격한 게 트로이 전쟁의 계기가 됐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 그리스 신화에 이제 파리스 심판에서 온 게 바로 파리의 심판인데요. 그 파리의 심판은 뭐냐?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유럽의 정통 와인을, 어, 이기고 승리한 게 바로 이제 파리의 심판입니다. 저를 이제 비추면서 가겠습니다. 이곳이 <laughs> 여의도에서 동쪽으로 십구 킬로미터 지점 표지판을 통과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근처인데요. 여의도에서 동쪽으로 십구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그 파리의 심판은 이제 뭐냐? 지금부터 어, 사십육 년 전에 발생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이니까 지금부터 사십육 년 전에 발생한 게, 어, 파리의 심판인데요. 파리의 심판은 이런 겁니다. 아, 그 당시에 프랑스 파리에서, 어, 와인샵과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던 영국의 청년이 있습니다. 그 영국의 청년이, 어, 와인샵을 운영하면서 어, 주로 프랑스 와인을 많이 판매했습니다만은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도 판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지금부터 사십육 년 전인 천구백칠십육 년이다 보니까 그 당시에 세계 최고의 와인은 프랑스의, 어, 보르도 와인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은 거의 알려지지 않고 판매량도 별로 되지 않았습니다. 판매되는 것도 뭐 대용량으로 저가 와인 형태로 판매될 뿐이었었습니다. 내리막길을 내려가야 되니까 브레이크를 좀 잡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은 명성이, 어, 거의 없었던 반면에 <laughs> 유럽의 정통 와인인 프랑스 보르도 와인은 세계 최강의 와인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 와인샵을 운영했던, 운영하고 있었던 영국 청년이 봤을 때는 자기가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을 마셔보니까 굉장히 맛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험을 해, 시험을 해보자. Blind tasting 방식으로 눈을 가리고 맛을 봐서 어떤 게 더 맛있는지를 평가하는 blind tasting 방식으로 한번 심판을 해보자 라고 한 게 바로 천구백칠십육 년 파리에서 열렸던 와인 심판이라 해가지고 파리의 심판이라고 표현합니다. 파리의 심판, Judgment of Paris, Judgment of Paris라 해서 파리의 심판이라 하는데요. 결과는 어땠을 것 같습니까?
<laughs> 그 심판 장소가 파리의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일어났는데요. 그 당시에 타임지 기자가 참석을 했습니다. 타임지 기자가 그 심판 결과를 어, 발표를 했는데 레드 와인 부문과 화이트 와인 부문 두 부문 모두에서 어, 예상을 뒤엎고 <laughs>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 세계의 대서특필이 돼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고, 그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의 잠재력과 명, 그러한 어, 명성을 이제 그 갖게 된 계기가 됐던 게 바로 파리의 심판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유럽 최고의 와인으로 평가됐던 프랑스 보르도 와인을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꺾어버린 거죠. 어, 그래서 그 이후에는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유명해졌고요. 그로부터 삼십 년의 세월이 지나서 이천육 년, 이천육 년에 이번에는 아, 한강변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아, 그 유로 최강 보르도 와인이 다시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캘리포니아 나파밸리에 제안하기를, 아, 그때 삼십 년 전에는 우리가 이제 패배했지만 이번은 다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 측에 제안을 해서 다시, 어, 앙코르, 어, 시음회가 다시 열립니다. 앙코르 시음회, 시음회. 천구백칠십육 년에 일어났던 그 와인 시음회를 다시 한번 하자라고 해서 이천육 년도에 앙코르 시음회가 열리는데요. 결과는 어땠을 것 같습니까? <laughs> 이번에는 레드 와인 부문 일 위부터 오 위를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다 석권합니다. 레드 와인 부문 일 위부터 오 위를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다 석권해가지고 다시 한번 유럽의 정통 와인 보르도 와인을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이 꺾어버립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와인, 나파밸리 와인은 더 유명해졌고요. 어, 그걸 소재로 한 영화가 이천팔 년에 개봉된 아, 와인 미라클입니다. 와인의 기적이죠. 와인 미라클이라는 제목의 영화가 이천팔 년도에 개봉됐는데 그 파리의 심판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구 년 전인 이천십삼 년에 아, 포브스 코리아에서 아, 대기업 씨이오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어, 씨이오들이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와인이 뭐냐, 와인 브랜드가 뭐냐, 그게 바로 어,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으로 일 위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이천십구 년 이월에 캘리, 샌프란시스코를 여행했을 때, 아, 로버, 와인, 그 나파밸리라는 지역에 어, 투어를 했었는데요. 거기는 엄청난 광활한 대지에 어, 와이너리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laughs> 어, 나파라는 계곡에 있다 해서 나파밸리죠. 밸리가 계곡이란 뜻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파밸리에 가서 그 많은 와이너리 중에서 어, 로버트 몬다비 와이너리, 그게 천구백육십육 년에 설립됐으니까 오십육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데요. 아, 로버트 몬다비 와이너리에 가가지고 실제 와인을 시음도 하고 와인도 선물로 몇 병을 샀는데요. 그 당시에 한 병에 한, 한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원 정도 되는 걸 샀는데 국내에서는 한 십만 원 정도 가격으로 판매된다고 합니다. 그 와인을 몇 병 샀었습니다. 그런데 국내에 가지고 와서 마셔봤더니 굉장히 맛이 좋았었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그리스 신화 파리스의 심판과 관련이 된, 어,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와인 혁명을 가져온, 어, 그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와인에 관한 파리의 심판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 일 수요일 아침 여섯 시 오십이 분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쾌, 상쾌, 통쾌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올림픽 대교를 배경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감사합니다.